아니 걔가 그랬다고.
뭐?
저희는 지금 폐 폐쇄된 곳에 왔어요. 오씨 사이비안이야? 야. 아, 나 여기 진치과 가봤어. 인사해볼까? 아니, 우리 학업 때 안 했잖아. 안 닫은 것 같은데? 소리가 들리는데. 나는 죄를 지어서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? 아니 걔가 쳐 잔다고.
아, 맞다, 맞다. 너무 시끄러우세요.
아 뭐야 여기 우리 엄마 있댔는데 없네. 내려가야겠다.
야르. 거기서 씨발려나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지.
아니, 야, 우리 언제, 시- 우리 언제 시,
내가 내가 거기서 씨발년아.
거기서 씨발.
우리 언제 시키냐니까.
어, 그니까. 아, 아니, 시켰네.
어머머 씨발 맞네.
아, 아, 음식 기다리고 있는 줄 알았잖아.
얘기만.
오늘도 치팅 데이예요?
아, 치팅 데이는 아닌데.
아, 아, 아. 네? 야, 나 손이 좀 하얘졌다니까, 얘들아. 맞아, 좀 하얘.
야, 뭐야?
존나 뭐야?
하얘졌지? 봐봐.
왜 이렇게.
아, 나 하얘졌지, 인정?
어.
뭐야? 왜 하얘졌어?
몰라, 나.
나 그래서 방학 동안 화이트 태닝을 하려 했거든? 아니 왜냐면은 이 탄 피부를 되돌리는 게 화이트 태닝이잖아.
야, 겨울방학. 돈 더 주지.
자, 복숭아 네 개 왔어요.
생일 생일
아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우와.
네, 맛있게 드세요. 슬롯이 지금 되고 있어요.
슬러시요?
슬러시?
오, 꿀뚜 슬러시?
슬러시.
슬러시라 하지 않았어?
슬러시.
어, 슬러시 지금 잘 되고 있어요.
얼마 전에 무단 침입죄로
미친 거 아니야?
에?
신고당했대.
뭐라고? 아니, 신고를 당했다고?
뭔 소리야?
그니까. 아니, 뭔 소리야? 아니, 잠만.
개소리야 그거.
아니 걔 그래서 경찰서 갔대.
어?
아니
아, 이- 꼭 이런 새끼들 있다니까?
아니, 어머.
비밀이야.
어. 비밀 이거 비밀까지.
비밀이야. 야 너 비밀이라고.
어?
이렇게 해서
아, 미친.
가지고 튀었대. 근데 그 말이 붙잡힌 거야. 네.
어?
아, 근데 그걸 찍힌 거야. 가지고 그걸 왜 쳐? 잡히는 거야.
어, 어떡해.
야, 니 남친 죽겠대. 어, 잘하자.
아니, 지
보고 있어?
야, 아니, 그럼 약속해.
우리 진짜 싸워도 뿌리면 안 돼.
또 서로 비밀 다 지켜주기야, 끝까지.
만약, 만약 싸워도 엽사 같은 거 뿌리면 진짜 뒤지는 거고, 내가
어, 흘린다, 흘린다.
진짜 뒷발차기.
그냥 족, 내가 그냥 족치러 갈 거야.
아니, 뒷발차기.
야, 열어봐.
샤! 아니네? 어, 맞네.
야르.
아, 이거 펜 뜨거워요?
감사합니다.
아니, 이거 너무 공개적이야. 아니, 토마토가.
나를.
이타다키마. 하윤아 맛있겠다. 하윤아 진짜 맛있겠다.
나?
어.
나 맛있겠다고?
아니, 진짜 맛있겠다. 한 입만 주면 안 돼?
이 한입 해, 한입.
야, 맛있어.
먹었어?
아니야.
뭐야?
안 먹었는지 어떻게 알았냐?
야, 이 새끼 개 맛있는데?
그러니까.
내 남친 입술이.
아, 씨.
존나 더럽네.
왜 그러냐?
그럼 뭐 맛있겠다 이래야 되냐?
아니, 그것도 안 돼. 보고 있니? 네 족같아. 보지 말아요.
보지 말아요. 보지 말아요.
어, 살짝, 살짝.
왜 저래? 야, 어, 왜 이래?
보지 말아요.
아니, 밥 먹는데.
이게 너무 정 떨어져.
밥만 먹으라고.
보지 말아요.
아! 진짜 정말 의아한 게 있단 말이야.
보지 마.
그, 너랑, 나- 아! 누가,
너만 재밌어, 지금.
야, 야! 아, 모르겠고, 일단, 일단 너무 귀여워, 이 씨발.
야, 이년아. 아, 씨발년아. 야, 듣고 있냐?
제가 그렇,
야, 개, 이 씨발년아. 이게 개새끼야, 씨발. 나 다시 개, 거야, 개년아. 꺼져, 이 씨발. 이 족같은 개쓰레기.
그래서 어찌 보면은 뭐야 이게 뭐 단둘이만 아는 사이가 아니라 주변들이 같이 어울리는 자리에서 뭐 친해졌다거나 아니면
어, 어, 어.
그때 나가 뭘 많이 해야 돼. 이렇게 하면은 우리 친구가 좋아하는 타입이 만나볼 수도 있다.
오.
야르.
넣었어, 나.
아따가.
오늘만 I love you I 식대로
너무 귀여운데?
love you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 사랑하는 효린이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뭐야 또? 또 왜 이래? 아 좀!
아 빨리 좀 가. 개차 추우니까.
빨리 쳐 들어가라.
누가 열어줄 건데?
아니 네가 열어야지.
어메? 어메, 어메?
확대하지 마세요.
어떻게 알았냐?
빠, 빠.
야, 빨리 시키자.
아, 닥치세요.